네, 오늘 너무 잘 오셨고 구글 SEO를 하시려면은 이 backlink는 한 번 정도 반드시 지나가셔야 되거든요. 네, 오늘 안 오신 분들은 구글 SEO 하시면서 backlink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으세요. 여기서 backlink를 사용하실 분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backlink가 필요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구글 SEO를 하면서 결국에는 한번 지나가야 할 게 이 backlink거든요. 네, backlink인지 backlink인지. 네, 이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 구글 SEO 하시는 분들한테 별 5개짜리 자료입니다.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딱 한 번 공개됐던 자료가 있어요. 여기 있는 논문 자료를 보면요. 저기 로렌스 페이지랑 세르게이 브린, 네, 이 사람들이 구글의 전이 백럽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제 그게 98년도에 스탠퍼드 대학에서 창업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은 엄청 돈이 많은 분이 됐지만 이 두 분이 스탠퍼드 대학에서 제출했던 논문인데요. 지금 이 구조가 구글 검색 엔진을 설명할 수 있는 지구상에서 유일한 자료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검색 엔진이 어떤 데이터를 크롤링하고 서버에 저장을 하면요. 이 앵커라는 텍스트를 통해서 URL을 분석을 하고 그 링크를 페이지에 점수를 매겨서 서치 엔진에 반영하는 이 시스템이 있거든요. 20년이 지나긴 했지만 지금 유일하게 공개된 자료가 이 자료이고요. 이 자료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다 보면은 backlink를 계산하는 수식이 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문과생이어서 이거를 해석하지는 못하는데 이 당시에 검색 엔진에 거장이 있었죠. 여기 뭐 80년대생들은 다 아시겠지만 야후 코리아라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구글이 있었는데 야후 코리아는 디렉토리 방식이었어요. 그 말은 즉슨 웹페이지를 만든 사람이 나의 웹페이지에는 이런 페이지 이런 페이지들이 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야후한테 제출하는 방식이었고요. 구글은 이 당시에 크롤링을 통해서 나에 있는 홈페이지의 웹문서를 구글이 알아서 가져가는 문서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야후 코리아보다 구글이 조금 더 가점이 있었던 거는 페이지의 랭크 시스템을 도입해서 어떤 페이지가 더 신뢰도 있는 페이지인지 이거를 식별할 수 있게 만든 게 그 당시 구글의 혁신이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구글에서는 검색 엔진 초창기부터 어떤 페이지의 신뢰도나 이런 영향력을 검색할 수 있는 페이지 랭크라는 시스템이 98년도 구글 전신인 백럽에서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주 중요한 단서인데요. backlink가 있다 없다라는 얘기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단어가 이 단서입니다. 실제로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98년도에 구글이 생기고 나서 가장 먼저 생긴 특허 중에 하나가요, 이 backlink거든요. 아까는 backlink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과정을 보실 수 있었지만 지금은 A라는 홈페이지가 B라는 홈페이지를 언급했고 B라는 홈페이지가 C라는 홈페이지를 언급했을 때 그 도메인에 대한 영향력이 C로 전달되는 거거든요. 이게 기본적인 backlink 작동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글 가이드 문서에 보게 되면요, backlink에 대해 여러 번 언급이 되거든요. 구글은 웹페이지의 관련성을 판단할 때 링크를 중요한 요소로 판단한다. 이거 구글 가이드 문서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링크에 대한 권장사항을 보면요, 구글에서는 페이지 링크를 신호를 사용해서 관련성을 파악한다. 그 말은 즉슨 링크가 걸려있는 페이지를 구글 크롤링 봇이 크롤링한다는 얘기거든요. 특정 웹페이지를 크롤링할 때 일반적으로 앵커 텍스트가 있는 경우에만 크롤링한다라고 나오는데, 앵커 텍스트랑 하이퍼링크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외부에서 내 홈페이지를 언급한 내부 링크가 아니라 내가 내 페이지에 링크를 언급한 내부 링크의 경우에도 웹페이지의 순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다 구글 가이드 문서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과연 2014년도에는 구글 SEO에 어떤 로직들이 발현되고 있을지 그 자료들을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 자료는 지금 First Page Sage라는 데서 나온 자료를 발췌해봤거든요. backlink가 주는 영향력은요, 전체 중에 14%예요. 그리고 niche 전문가라는 거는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 네. 그리고 웹페이지 스피드가 주는 거는 3%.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창업자분들이 보시기에 되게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아주 친절하게 이거를 표로 정리했습니다. 콘텐츠가 왕이죠. 여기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콘텐츠가 주는 요소가 사실 46%예요. 고품질 콘텐츠, 콘텐츠의 신선함, 그리고 콘텐츠의 신뢰성, 그리고 전문성 있는 콘텐츠 다 모호하긴 한데 어쨌든 콘텐츠가 주는 요소가 46%고요. HTML의 구조가 주는 요소가 17%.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테크니컬 쪽으로 많이 집중을 하는데 사실 모바일에 최적화된 웹페이지나 페이지 스피드, 그리고 SSL 같은 보안의 요소들을 모두 다 합하다고 하더라도 전체에서 10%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링크 전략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backlink의 경우에는 외부 페이지에서 내 페이지를 언급하는 이 backlink가 14% 정도 작용하고요. 그리고 내부에서 나의 홈페이지에서 나의 홈페이지를 언급하는 이 내부 링크가 3% 정도 작용하고요. User engagement라고 하죠. 해외로는 결론적으로 체류 시간이나 페이지 이탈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건과 11%. 그래서 예전에는 backlink의 영향력이 20에서 30% 됐는데 지금은 많이 악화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요소들 중에 14%면 엄청 많은 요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backlink는요, organic backlink가 있고 커뮤니티 backlink가 있고 PBN, 이거는 아마 들어보신 적이 없을 텐데요. Private Blog Network. 저 같은 이제 SEO 컨설턴트들은 이 PBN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guest post, 워드프레스에서는 그 글쓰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uest post가 있고 이제 절대 하면 안 되는 black hat backlink가 있는데, 네, organic backlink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얻었던 organic backlink의 경우에는 지금 제 홈페이지가 아니라 스티비라는 유명한 이메일 플랫폼에 있죠. 네, 이 플랫폼에서 지금 HubSpot이라고 이 텍스트가 보이시죠? 네, 지금 하이퍼링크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텍스트가 앵커 텍스트예요. 네, 이 텍스트에 관련성 있는 링크를 구글에서는 상위 노출, 네, 상단에 올려주고요. 지금 잘 보시면은 이 HubSpot이라는 걸 클릭했을 때 어디로 넘어갑니까? 네, 이거는 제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제 웹페이지거든요. 그 말은 즉슨 이 링크가 backlink가 되는 것이고요. 잠시만 뒤로 가면은 네, HubSpot이라는 텍스트가 앵커 텍스트가 되는 겁니다. 98년도에 구글이 처음 출시했을 땐 이 backlink를 많이 얻느냐 안 얻느냐에 따라서 페이지의 신뢰도를 만들었는데요. 지금 보신 거는 organic backlink의 사례라고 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커뮤니티 backlink입니다. 커뮤니티 backlink는 이건 제가 직접 발행을 한 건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방송통신대학원 MBA 과정을 다니고 있는데 여기 커뮤니티에 제가 글을 남겼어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저는 갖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HubSpot이라는 국내 세일즈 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은 하이라이트 되진 않지만 HubSpot 보이시죠? 이게 앵커 텍스트에 해당하고요. 지금 누르면 어디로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홈페이지로 가죠. 지금 마찬가지로 제가 커뮤니티에서 backlink를 발행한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PBN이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즉슨 backlink를 달아줄 수 있는 개인적인 블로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건데, 제가 backlink를 발행할 수 있는 이 PBN을 운영하는데 연간 호스팅 비용만 한 100만 원 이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머니 사이트, 해외에서 말하는 저의 웹페이지로 이 backlink를 달아줄 수 있는 1단계 tier, 2단계 tier, 3단계 tier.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와 더불어 그 외에도 이렇게 backlink를 만들어줄 수 있는 개인적인 네트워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guest post를 가지고 있는 거를 저는 이제 글로벌에서 SEO를 하는 사람들이랑 많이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메일이 많이 오거든요. 네, 이게 메일 사례거든요. 글로벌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PBN에서 이 정도 도메인 지수가 있으니 이거를 너한테 얼마를 주면은 제공을 해주겠다. 이런 세일즈 메일이 되게 많이 날라와요. 네, 그래서 이게 해외에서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backlink의 사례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한국 사람은 잘 모르는 거거든요. backlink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해외에서는 Fiverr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국내로 치면은 뭐라고 할까? 프리랜서 마켓 크몽에 가깝거든요. 이거를 실제로 들어가 보게 되면요. 해외에서 잘 나가는 프리랜서들은 다 여기서 활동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guest post를 구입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은 나중에 하실 분들은 제가 제 파트너를 추천해 드릴게요. 네, 여기 보면은 backlink를 달아줄 수 있는 이런 guest post를 구독당 얼마 이렇게 팔거든요. standard형 얼마, 4개의 guest post 90달러니까 하나에 30달러, 한 2, 3만 원 정도? 이 정도에 판매를 하거든요. 여기에다가 달아줄 수가 있어요. 사실 저는 SEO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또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해외에 있는 제 파트너들한테 이 SEO를 다 운영을 해봤더니 이런 식으로 달아줍니다. 이거 테스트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좀 아쉽죠? 이건 해외 20, 30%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국내 여행이라는 앵커 텍스트를 걸어서 지금 이제 제 홈페이지로 넘기는 거죠. 이거는 제가 따로 사이드로 쓰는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backlink를 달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해외에 있는 이 파이버라는 데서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조금 보기 드물지만 이런 것도 해외에는 많이 있습니다. 댓글 형태로 나눠주는 경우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보여드리려고. 댓글도 indexing이 돼요, 여러분. 네, 여기 지금 어쩌고저쩌고 해서 major site, major site 이렇게 있네요. 여기 어쩌고저쩌고 해서 major site라고 있죠? 영어로도 guest post를 발행했던 사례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네, 이렇게 친절하게 사전에 어떻게 원고를 발행할 건지 앵커 텍스트랑 링크를 써서 해외에서 활동하는 프리랜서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guest post를 발행하는 프리랜서가 하는 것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backlink가 달려있는 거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SEMrush나 여러 가지 tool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Ahrefs라는 걸 많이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의 웹페이지에 지금 backlink가 걸려있는 것들을 쭉 보실 수 있죠. 여기 지금 제 동료들이 걸어준 것도 있고 파트너에서도 걸어준 것들이 있고 지금 이런 것들이 다 해외에서 제가 guest post 하는 분들한테 다 달아둔 거예요. 이렇게 해서 backlink를 달아줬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학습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케터분들은 아시겠지만 SEO는 세 가지 방법이 있죠. Black hat SEO, white SEO, gray hat SEO인데 black hat SEO는요, 조금 거친 표현으로 저품질 싸구려 backlink를 막 달아주는 거를 이 black hat SEO라고 해요. 그리고 white SEO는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organic으로만 하는 건데 지금 말씀드린 guest post나 이런 것들은 사실 글로벌에서는 white hat이랑 gray hat으로 봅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guest post에 있는 backlink, 아 누가 그러던데 backlink 뭐 많이 되면은 뭐 홈페이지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제 경험상으로 요 정도 쓰는 거는 문제 없고요. 사실 글로벌에 white hat SEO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순수하게 콘텐츠랑 시간만 가지고 하는 경우인데 글로벌에서는 보통 gray hat SEO를 쓰거든요. 근데 국내에서는 이 SEO에 대한 이해도가 없다 보니까 뭔가 backlink를 달아주는 거에 대한 되게 거부감이 있는데 사실 글로벌에서는 이런 backlink를 안 달고는 SEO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처음에 백링크를 주게 되면요, 이렇게 한두 달 이내로 성과가 올라왔다가 많이 또 안 다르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효과로 가게 되고요. technical SEO를 처음에 개선을 하게 되면은 한 1, 20% 개선이 됐다가 이렇게 좀 내려가는 결과, 그리고 콘텐츠를 꾸준히 발행하면은 이렇게 상승 곡선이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 이 지점에 도달했을 때 성과가 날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려도 상관없고 뭐 경쟁사가 봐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제 웹페이지에 들어온 게 47 정도, 구글에서만 47이고 네이버는 더 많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많을 때는 한 100건까지 들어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 이 시기가 너무 어려웠지만 아무것도 안 해도요, 제 홈페이지에서는 지금 트래픽이 쭉쭉 올라가는 것들이 이 콘텐츠를 통한 SEO를 최적화시켰기 때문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backlink가 조금 도움은 되지만 결국에는 이 꾸준한 콘텐츠랑 발행이 됐을 때 이 지점에 올라갔을 때 트래픽이 확 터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